자유한국당 미디어 특위위원장 박성중 위원입니다. 오늘은 박원순 시장을 공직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 또 명예훼손으로 검찰에 고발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같이 선 분은 우편에는 길환영 공동위원장이십니다. 그 우편에는 홍세욱 변호사 우리 위원이십니다. 변호사 위원이십니다. 좌편에는 최호정 위원이십니다. 박원순 시장을 공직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 명예훼손으로 검찰에 고발한다. 박원순 시장의 총선 개입, 정치 개입은 참 가관입니다. 박원순 시장은 지난 10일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2015년 메르스 사태 당시 6월 22일 황교안 총리의 대정부 질문에서 나온 발언을 교묘히 편집해서 황교안 총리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6일 후에야 대면 보고를 했고, 더 나아가 마치 메르스 사태에 황교안 총리가 책임이 있는 것처럼 오해하도록 표현을 했습니다. 박원순 시장의 페이스북 원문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2015년 메르스 사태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당시 박근혜 정부가 얼마나 무능했었는지 누구보다도 낱낱이 증언할 수 있습니다. 메르스 첫 확진 환자가 나온 지 6일 후에야 대통령 대면 보고가 이루어졌다는 사실, 메르스로 감염된 병원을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으려고 했던 사실, 넉당 대처로 많은 확진자를 발생시키고 사망자를 키웠으면서도 당시 황교안 총리는 초동 단계에서 한두 명의 환자가 생겼다고 해서 장관이나 총리가 나설 수 없다고 말했던 사실을 똑똑히 기억합니다라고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황교안 총리가 메르스 첫 확진 환자가 나온 6일 후에야 대통령 대면 보고를 한 것처럼 문맥상 오독하기 쉽도록 교묘하게 표현해 놓은 것입니다. 박원순 시장의 교활함에 혀를 내두를 지경입니다. 오죽하면 어제 세계일보가 이 교활함에 걸려들어 박원순 시장의 해당 글을 사실 확인도 하지 않고 그대로 인용해서 박원순 황교안 메르스 때 6일 지나 대통령 대면 보고 똑똑히 기억이라는 오보를 냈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총리 취임한 날은 메르스가 발생한 지 한 달 남짓 지나서였습니다. 최초의 메르스 환자가 보고된 날짜가 5월 20일이고 황교안 국무총리가 임기를 시작한 날짜는 6월 18일입니다. 따라서 박원순 시장이 말하는 6일 지나 대면 보고는 팩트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서울시장이 온 국민이 불안해하고 걱정하는 우한 폐렴 사태의 조기 종식에 진력해도 모자랄 판에 감염병까지 정치에 이용하는 볼썽사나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박원순 시장이 작성한 게시물의 작성 시점, 전체적인 취지, 문구의 연결 방법 등을 보았을 때 박 시장은 오는 4.15 총선에서 서울 종로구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하려는 황교안 대표를 비방하려는 의도가 있었다고 보이며 이는 명백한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이에 자유한국당은 메르스 당시에도 허위사실 유포를 이유로 고소를 당한 전력이 있음에도 또다시 허위사실을 유포한 박 시장을 공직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 및 명예훼손으로 검찰에 고발할 계획입니다. 또 허위사실을 그대로 인용 보도한 책임이 있는 세계일보는 지금 즉시 정정 보도를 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부득이 법적 조치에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2020년 2월 11일 자유한국당 미디어특별위원회 위원장 박성중, 길환영 외 위원 일동.